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지바겐 G63 모델의 브라부스 body kit 튜닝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브라부스 body kit 중에서도 거의 풀 세팅으로 들어간 거예요. 가까이서 하나씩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지바겐에서 많이 하던 튜닝은 라이트를 조금 이렇게 검은 거, 그 본넷 위에 라이트도 검은 거 해가지고 약간 블랙 에디션 그런 느낌으로 많이 했었었죠. 거기에서 좀 더 하고 싶다면은 요렇게 브라부스 body kit 추천드려요. 일단 그릴에 세로 그릴 안에 가운데 B라고 브라부스 로고가 각인되어 있죠. 전면 범퍼는 디자인이 조금 바뀌면서 교체되는 방식이에요. 사이드에 포인트가 좀 추가되고 휀다 커버까지 함께 교체되는 방식입니다. 이 휀다 커버는 뒤에서 보면은 이런 디자인이에요. 굉장히 이쁘죠. 브라부스 각인 있고 로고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본넷도 교체가 됐어요. 본넷 느낌 장난 아니죠. 정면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상단에는 LED 램프가 추가됐어요. 요거는 작동은 안 돼요. 카본으로 되어 있고 디자인은 이쁨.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사이드미러 커버도 카본으로 마감되었습니다. 뒷모습도 한번 살펴볼까요? 저기 타이어 보관함도 카본으로 교체가 된 건데 저기 브라부스 각인이 있거든요. 근데 저기 주황색 글씨는 차주분께서 따로 새기신 거고요. 뒷타이어 휀다도 교체가 되면서 뒤에 디자인이 추가가 됐습니다. 상단에는 스포일러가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브라부스 각인 보이시죠? 타이어 보관함은 정면에서 봤을 때 눈에 보이는 부위만 카본으로 들어가고 사이드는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뒤에 각인도 브라부스로 바꿔줬고요. 포인트들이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죠. 이 차에서 또 주목해줘야 될 부분 하나는 24인치 휠이에요. 휠이 24인치로 들어가서 포인트가 어마어마하다는 거, 이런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고 함께 추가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밤에 잘 보이게 여기 스텝 부위에 LED가 추가됐고요. 머플러는 브라부스 제품으로 교체가 됐어요. 블랙 제품으로요. 이 차이는 조수석 부위까지 이렇게 듀얼 머플러 작업을 해둔 모습이에요. 뒤 좌석도 깔끔하게 전부 교체가 됐어요. 가죽까지 브라부스로 전부 바꾸고 싶으시다면 연락 주시고요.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그러면은 끝.